그래서 바로 뭐냐, 파주는 다시 달린다. 그런데 이게 뭐냐면은 과거에는 다른 지역은 공공주택 특별법 가지고 고양시만 해도 그러지만 고양시는 미군 부대가 아니죠. 주둔했던. 그럼 파주는 미군이 주둔했던 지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공공주택 특별법이 아니면 주한미군 주둔 지역 및 공유구역 특별법에 의해서 개발을 해야 이득이 된다 이거예요. 그거에 의해서 저의 고향인 캠프하우스 봉일천에, 그 다음에 에드워드 월롱, 그 다음에 캠프 스탠턴은 어디냐, 광탄이에요. 그 다음에 아, 조금 아까 얘기했던 이게 문산에 있었던 미군 부대예요. 캠프 자이언트, 캠프 오웬. 여기를 어떻게 되냐, 민자 개발 회사들이 컨소시엄을 형성을 해서 들어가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라크 지역 리딩 관련돼 있고, 그 다음에 요게 동그라미는 여러분들 그 보낸 조그만 자료 있어요. 네 칸짜리 자료. 이건 어, 총람에 나와 있던 자료를 매년 변경을 해주죠. 거기는 이 내용이 나와 있고 강요. 왜 그러냐면은 아, 일반 회원분들은 모르시겠는데 제가 자료를 네 부를 보내드렸는데 거기에서 바로 뭐냐면 고양시 변경된 거, 파주시 변경된 거, 그 다음에 고양시 강의용, 파주시 강의용. 이게 고양시 강의용, 어, 지난번에 온 거, 이게 오늘이 파주시 강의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는 여기 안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파주라고 하는 특수시설 바로 뭐냐면 민통선, 이게 민간인 통제구역에 여기에 비무장지대예요. 여기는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비무장지대에는 대통령도 못 들어갑니다. 대통령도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남방한계선 이 킬로미터 이내에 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보통 얘기하는 민간인, 저는 여기 출입증 있으니까 저희 집사람하고 여기 농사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출입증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고, 그래서 일 번 지역과 이 번 지역이 있는데 이 번 지역서부터, 아, 일 번 지역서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는 특이합니다. 민통선에 있는 임야. 이건 경매된 가격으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 날 얼마? 농지가 십이만, 십삼만 오천 원에 낙찰이 됩니다. 임야는 얼마? 칠만 팔천 원이에요. 여러분이 보통 얘기한 지뢰가 묻혀 있는 거. 그랬다고 이걸 다른 데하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디엠지, 이게 철책선 안에 있는 거야. 이건 절대 아무도 못 들어. 아, 여기 지나갈 수 있는 사람 하나 있어. 누구? 간첩.
간첩, 북한 애들이 보내는 간첩. 이 사람들 외에는 못 들어가는데 여기에 어떻게 됩니까? 디엠재단에 있는 농지가 얼마에 낙찰돼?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에 임야가 이만 이천 원. 근데 이건 최고 가격이나 이런 걸 갖다 기준으로 해서 그러는데 보통 어, 임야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만 원, 농지 같은 경우는 이삼만 원에 낙찰이 되더라고요. 어? 이게 뭐 우리 저 지리산 밑에 또 태백산 밑에 여기보다 더 비싸네 그러는데 이게 파주를 이해하는데 특수한 그 내용이기 때문에 올려놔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미군 주한미군인데 여기 아, 캠프 그레이브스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임진강 너머에 있는 거기 때문에 생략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민자로 개발하는 게 일 번 캠프하우스, 에드워드, 자이언트, 게리오엔, 스탠턴 요거가 개발되기 때문에 그 개발에 대한 자료를 여러분한테 다 쫙 올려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캠프하우스 이제 봉일천에 있는 이 지역인데 이 지역을 보실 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여기가 제 옛날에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가가지고 미군들 구경을 했던 여기가 캠프하우스 미군 부대예요. 이게 공여구역이라고 그래요. 그럼 이것만 가지고 개발 못 하잖아요. 이거를 뭐냐 그러면 주변 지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공여구역 개발은 늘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보셔야 돼요. 공여구역 미군 부대가 있었던 지역, 주변 지역, 주변 지역. 그러면 이건 경, 누가 파주시장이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지방도시계획심의위원회인 경기도 도, 아, 저, 저기, 그, 어, 지방도시계획심의위원회에서 의결 결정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요 모양대로 개발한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이제 지금 얘기한 어디냐, 캠포드. 어, 이게 이화여자대학이 들어가기로 했던 거예요. 요게 나오잖아요. 공여구역. 요게 주한미군이 있었던 거예요. 요거는 주변 지역. 이걸 합쳐서 지금 얘기한 공여구역 개발이 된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 앞에 땅이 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갔었죠. 이화여자대학이. 그 다음에 이제 캠프 에드워드 사건 일지. 이게 이 대 사건 일지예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캠프 자이언트인데 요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선은 제일 먼저 도면을 하얗게 해놨는데 여기에다가 이게 일 번, 여기가 문산역이에요. 예, 문산역인데 문산역에 지금 얘기한 요 옆에 있는 게 캠프 자이언트. 캠프 자이언트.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게 캠프 오웬, 중간에 있는 게 선유산단, 그 다음에 여기가 문산읍이에요.